현역가왕이 밀어주기 논란. 환희, 꼴찌에서 오천 점 받고 우승 역전? 진실은 충격적이다. 이게 정말 가능해? 지난 이십오일 방송된 엠비엔 현역가왕이 결승전 파이널은 역대급 반전을 선사하며 시청자들을 경악하게 만들었다. 결승전 일 라운드에서 꼴찌를 기록했던 환희가 단 오천 점 차이로 극적인 역전을 이루며 우승을 차지한 것. 그러나 이 놀라운 결과 뒤에는 예상치 못한 논란의 불씨가 타오르고 있다. 결승전 이 라운드 현역의 노래에서는 연예인 판정단 점수와 실시간 문자 투표가 전체 점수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며 순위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특히 생방송 실시간 문자 투표는 무려 사십 퍼센트 비중인 이천 점을 걸고 진행됐다. 이 점수 덕분에 환희는 불가능에 가까웠던 역전을 해냈다. 하지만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문자 투표가 비정상적으로 몰렸다는 의혹이 제기되기 시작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환희가 꼴찌에서 단숨에 일 위로 치고 올라온 건 너무 이상하다, 사전에 계획된 밀어주기 아니냐는 의혹의 글들이 쏟아졌다. 더욱이 현장에 있던 한 관객은 환희의 무대가 끝나기 전부터 응원석에서 특정 번호로 투표하라는 소리가 들렸다며 마치 짜여진 각본처럼 보였다고 폭로했다. 이러한 증언은 논란을 더욱 증폭시켰다. 지난 이십오일 엠비엔 현역가왕이 결승전 파이널에서 펼쳐진 생방송 문자 투표는 예측 불가능한 폭풍을 몰고 왔다. 칠터킬이라 순위가 순식간에 뒤집히며 시청자들을 충격과 경악에 빠뜨린 것. 방송이 끝난 후에도 그 여파는 가시지 않고 있으며 순위 뒤집기의 비밀을 둘러싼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다. 결승전 일 라운드까지 무난하게 상위권을 유지하던 에녹, 신승태, 강문경은 이 라운드가 시작되자마자 급락했다. 반면 하위권에 머물던 박서진과 환희가 폭발적인 상승세를 보이며 칠터킬이라에 진입, 결국 최종 일, 이 위를 차지하는 대반전을 만들어냈다. 특히나 꼴찌였던 환희가 문자 투표에서 무려 천팔백 점 이상을 쓸어 담으며 이 위까지 치고 올라오자 현장에서는 놀라움의 탄성이 터져나왔다. 이 장면을 지켜본 시청자들은 믿을 수 없다, 이게 정말 실화냐며 입을 다물지 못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생방송 문자 투표가 종료되기 불과 십 분 전까지 환희는 구 위에 머물러 있었다는 점이다. 그러나 마지막 오 분 동안 폭풍처럼 밀려든 문자 투표 덕분에 순위는 완전히 뒤집어졌다. 문자 폭탄의 정체는?
팬덤의 조직적 투표인가, 조작인가? 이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문자 투표에 대한 의혹이 쏟아졌다. 특히 환희의 팬덤이 결승전 당일 특정 시간대에 문자 폭탄을 날렸다는 정황이 포착되며 논란은 더욱 커졌다. 한 네티즌은 결승전 삼십 분 전부터 특정 커뮤니티에 환희에게만 몰표를 주라는 글이 도배되었다며 조직적으로 투표를 조작한 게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했다. 이에 대해 일부 팬들은 응원하는 가수에게 투표한 것뿐인데 왜 조작이라고 하냐며 반박했다. 그러나 다른 네티즌들은 문자 폭탄을 유도하는 공지가 사전에 계획된 것처럼 보인다. 공정한 경쟁이 아니었다며 비판의 목소리를 높였다. 특히 환희의 소속사가 대형 기획사라서 방송사와 연관이 있는 게 아니냐는 음모론까지 등장하며 의혹은 일파만파 퍼졌다. 더욱 의심스러운 것은 연예인 판정단의 점수다. 환희의 무대 직후 판정단 중 일부가 완벽했다, 최고의 무대였다며 극찬을 쏟아냈지만 점수는 평균 이하였다. 반면 에녹이나 신승태의 무대는 호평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점수가 상대적으로 낮게 나왔다. 한 연예계 관계자는 연예인 판정단은 제작진과 사전에 상의하여 점수를 조율하기도 한다며 특정 참가자를 밀어주기 위한 전략이 아니었을까라는 의혹을 제기했다. 실제로 결승전 시작 전부터 환희의 우승 가능성을 암시하는 자막과 편집이 다수 등장해 결과를 미리 정해놓고 연출한 것 아니냐는 비판이 나왔다. 논란이 커지자 현역가왕의 제작진은 문자 투표는 백 퍼센트 실시간 집계되었으며 조작은 없었다며 공식 입장을 발표했다. 하지만 구체적인 집계 방식이나 검증 방법에 대해서는 설명하지 않았다. 이에 대해 네티즌들은 투명한 문자 투표 내역을 공개해야 한다며 강력히 요구하고 있지만 제작진은 여전히 침묵을 유지하고 있다. 더욱이 방송사와 광고주 그리고 소속사 간의 이해관계가 얽혀있다는 소문까지 퍼지며 논란은 더욱 뜨거워졌다. 한 방송 관계자는 대국민 문자 투표가 공정하지 않다면 프로그램의 신뢰성은 무너질 수밖에 없다며 제작진의 신속한 해명이 필요하다고 지적했다. 이번 현역가왕이 결승전은 단순한 서바이벌 예능이 아닌 조작 논란이라는 뜨거운 감자를 남겼다. 시청자들은 공정하지 않은 결과라면 차라리 각본이라고 미리 고지해야 한다. 시청자를 기만한 프로그램이라며 강하게 반발하고 있다. 특히 현역가왕이는 지난 십일 주 동안 화요일 예능 시청률 일 위를 기록하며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지만 이번 논란으로 인해 프로그램의 이미지가 크게 실추될 위기에 처했다. 과연 현역가왕이는 이 논란을 잠재우고 공정성을 입증할 수 있을까?
아니면 조작 의혹이라는 오명을 뒤집어 쓴 채 막을 내리게 될까? 결승전이 끝난 지금도 문자 투표가 뒤집어 놓은 순위의 비밀은 여전히 미궁 속에 갇혀있다. 진실을 향한 시청자들의 눈초리는 더욱 무서워지고 있으며 논란은 쉽게 가라앉지 않을 전망이다. 이 모든 의혹이 해소되기 전까지 현역가왕이는 끝나지 않은 논란의 중심에 서 있을 것이다. 환희는 결승전 일 라운드에서 신유와 함께 하위권에 머물며 칠 터키리라 진입조차 불투명한 상황이었다. 그러나 이 라운드에서 그의 무대가 끝난 직후 실시간 문자 투표 순위는 폭발적으로 상승했다. 특히 연예인 판정단 점수에서 최저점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최고점이 공개된 순간 기적처럼 점수가 뒤집혔다. 이 장면을 본 시청자들은 마치 드라마처럼 극적인 반전이었다며 입을 모았다. 그러나 일부 시청자는 방송사에서 의도적으로 감동적인 스토리를 만들기 위해 시나리오를 짠 것이 아니냐며 조작 의혹을 강하게 제기했다. 더욱이 프로그램 제작진이 결승전 시작 전부터 환희의 우승 가능성을 암시하는 듯한 자막과 연출을 사용한 것도 의심을 키웠다. 논란이 커지자 현역가왕의 제작진은 공식 입장을 내놓았다. 제작진은 결승전은 백 퍼센트 실시간 문자 투표와 연예인 판정단 점수로 공정하게 집계됐다며 조작 의혹을 전면 부인했다. 또한 환희의 무대가 감동적이었기에 팬들의 폭발적인 투표가 이어진 것이라고 설명했다. 하지만 해명에도 불구하고 논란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다. 특히 현역가왕이 방송 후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프로그램 스폰서 중 하나가 환희의 소속사와 관련이 있다는 소문이 돌며 의혹이 더욱 증폭됐다. 더욱이 방송 직후 환희의 소속사 대표가 에스엔에스에 올린 드디어 우리의 꿈이 이루어졌다는 글이 논란의 불씨에 기름을 부었다. 일부 네티즌들은 이 글이 마치 승리를 미리 알고 있었던 것처럼 보인다며 의혹을 거두지 않았다. 이번 현역가왕이 결승전 논란은 단순한 방송 프로그램의 승패를 넘어 공정성과 신뢰성 문제로까지 번지고 있다. 시청자들은 공정한 경연 프로그램이 아닌 사전 각본에 따른 드라마였다면 배신감을 느낄 수밖에 없다며 분노를 표출하고 있다. 또한 일부 팬들은 공정성을 위해 문자 투표 내역과 판정단 점수를 투명하게 공개해야 한다는 요구를 하고 있다. 이에 대해 제작진은 내부 검토 중이라며 구체적인 답변을 피하고 있는 상황이다. 과연 현역가왕이는 논란을 잠재우고 공정한 결과임을 입증할 수 있을까? 아니면 의혹의 늪에 빠져 시청자들의 신뢰를 잃게 될까? 이번 논란은 현역가왕이뿐만 아니라 다음 시즌에 대한 기대와 우려를 동시에 불러일으키고 있다.
시청자들은 다음 시즌에는 더욱 투명하고 공정한 룰이 필요하다며 목소리를 높이고 있다. 방송 후 폭풍이 거센 가운데 제작진은 신뢰 회복을 위해 어떤 대응책을 내놓을지 귀추가 주목된다. 한편 환희는 이번 논란에 대해 최선을 다한 무대를 보여드렸을 뿐 결과는 시청자들의 선택이었다며 눈물을 보였다. 그의 눈물은 진정한 감동이었을까? 아니면 의혹을 잠재우기 위한 연기였을까? 논란의 중심에 선 환희와 현역가왕이의 결말이 어떻게 흘러갈지 시청자들의 시선은 여전히 뜨겁다.